핑크뮬리가 그냥 어제 저녁에 서리가 와가지고 허옇게 서리가 내려앉았네. 오머를 겨울용을 끼고 나왔더니 숨이 막혀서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아니 코 밑으로 내리고 지금 말을 하고 숨을 쉬고 있는데, 겨울이라고 그래서 무조건 오머를 겨울용을 끼면 안 되는구만요. 장갑은 겨울용 장갑을 끼고 나와가지고 괜찮고, 다른 슈즈 안에다가 비닐을 넣고 신었더니 전혀 시렵지가 않네요. 아직까지는. 저는 겨울 되면은 그렇게 신습니다. 기온은 아주 상쾌한데 어제 서리가 많이 오고 이슬이 많이 맺혀서 아주 물안개처럼 이렇게 뿌옇게 이렇네요. 오늘은 승촌보까지 차박 라이딩을 나왔는데, 근데 아직 오전 지금 11시가 채 안 됐는데 어젯밤에 서리가 오고 이슬이 와가지고 지금 물기가 묻어서 갈대꽃이 아주 힘을 못 피고 있어요. 여기는 서창교 밑이에요. 오늘은 승촌보까지만 차박 라이딩으로 다녀올 건데, 저 뒤쪽에 보이는 강변 북단길로 올라오면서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출발합니다.
저는 지금 영산강 북단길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지금 날씨가 우무가 끼었는지 날씨가 좀 흐려요. 하늘은 맑은데 안개 낀 것처럼 이래 가지고 갈대꽃이 많이 색이 변했어요. 하얗지가 않고 갈대 이파리처럼 느릿느릿해져 가지고 주인도 없이 저렇게 다니는가 본데? 오, 깜짝이야.